우리는 매일 무엇인가 잘못을 합니다. 행동으로 잘못할 수 있고 말로 실수할 수도 있고 또 제스처로, 얼굴 표정으로, 그리고 진짜 큰 죄를 져서 잘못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나의 잘못과 관계없이 나를 보호해 주려고 하고 나를 변호해 주려고 하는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 친구는 정말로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고 말과 행동과 제스처 모든 삶이 깨끗하고 정의로운 친구입니다. 그런 친구가 나를 보호하고 변호한다면 우리는 천군만마를 얻은 것과 같을 것입니다. 천군만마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정말로 백 퍼센트 잘했고 이를 하나님도 인정을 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잘 하셨기에 이 땅에 있는 우리를 보호할 때 권한이 생기는 것입니다. 가장이 자기 집에서 충실히 가장 역할을 잘 해내면 그 집안에서는 힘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서 너무나 완벽하게 잘했기에 이 땅의 동료, 친구들을 보호할 때, 변호할 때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엉터리로 했다면 힘이 안 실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어려운 곳에서 살라고 하면 살고, 핍박을 받으라고 하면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라면 죽는 그런 순종을 보였기에 하나님 앞에서 소위 말빨이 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 땅에서 정말로 잘못한 게 많습니다. 살면서 부모님께 떼를 쓰고 거짓말하고 부모님 몰래 뭐를 하고 친구를 욕하고 미워하고 남을 째려보고 다른 사람을 뒷담화하고 못살게 굴고 또 경쟁이라는 이름하에 다른 사람을 이겨내어 나는 올라가고 그들은 떨어뜨리는 그러한 수많은 알고 또 모르고 잘못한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죄 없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선고를 받아야 하는데 자격 있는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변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지구에서 했던 잘한 것들도 얘기하면서 이 사람 죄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잘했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라고 감싸고 보호하시는 그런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런 분을 어떻게 우리가 배신하겠습니까? 절대 배신할 수 없습니다. 다 도망가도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변호하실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배신하고 그에게서 돌아서겠습니까? 부모님도 하나님 앞에 선 법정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실 수 없고 여러분의 베스트 프렌드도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존경하는 인물들도 그렇게 여러분을 돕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늘 법정에 섰을 때 우리의 유일한 변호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지금 나의 보호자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는 늦습니다. 여러분과 아무런 교류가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지금 교류하시길 바랍니다.